제가 준비한 내용은 새벽에 파월 형님이 등장하셔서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그리고 9월에는 금리 인하를 생각해 보겠다 라고 한 이유를 빠르게 알아보실게요. 자, 오늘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정말 알차고 좋은 정보를 많이 준비했으니까 다들 집중, 그리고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을 졸업까지 이루어드리는 이루다 인사드립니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8회 연속 동결한 소식과 그에 따른 경제적 영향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연준의 결정, 그리고 금리 인하 가능성, 이러한 변화가 코인 시장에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될까요? 먼저 연준이 8회 연속으로 기준금리를 동결했다는 소식은 많은 경제 전문가와 투자자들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번 결정은 2022년 3월부터 시작해서 이번 결정은 2022년 3월부터 시작된 금리 인상 이후 현재의 금리를 유지하기로 한 것인데요. 현재의 기준금리는 5.25%에서 5.5% 사이로 이는 2001년 이래 가장 높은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높은 물가를 잡기 위해 지난해까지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상을 해왔는데요. 그렇지만 최근 경제지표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금리를 동결하기로 한 것입니다. 연준은 이번 회의에서 고용시장의 변화와 인플레이션 상황에 신중하게 고려하고 결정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제롬 파월은 기자회견에서 9월에 금리 인하 논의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물가와 고용은 우리가 그동안 보길 원했던 딱 좋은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보고 있으며 추가적인 고용 둔화는 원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건 시장의 금리 인하가 임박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는 건데요. 연준은 통화정책 결정문에서 고용 관련 문구를 강세에서 둔화됐다라고 바꾸고 실업률에 대한 설명도 증가했지만 낮게 유지되고 있다라고 수정했습니다. 이는 고용시장이 다소 악화되고 있음을 나타내며 연준이 금리 인하를 고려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죠. 최근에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는 6월에 2.5%로 상승하였는데, 이는 연준이 2% 물가 목표에 근접한 수치로 물가 안정에 긍정적인 신호로 보이고 있으며 2분기 GDP는 2.8%가 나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경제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준의 다음 회의는 9월 17일과 18일에 예정되어 있는데, 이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진행될 경우 인하폭은 0.25 정도 인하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지만 0.5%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는 파월 의장이 현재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금리 인하는 대출 비용을 줄여주고 소비자와 투자자를 시장에 참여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지만 동시에 인플레이션 재발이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해준다고 해도 마냥 좋다고만 볼 수가 없는 거죠. 9월에 예정되어 있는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 코인 시장에 진정한 상승장을 유도해 줄지 아니면 동결돼서 지금하고 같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모두가 바라는 대로 금리 인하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 찐 상승 좀 시작됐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우리 시청자분들이 더 힘내서 열심히 하라고 따봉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실 텐데 이왕 말 나온 김에 시청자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해주셔야 저 이루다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생태계 최신 소식과 그 중에서도 시바 이터니티 게임이 최근 베타 서비스로 발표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 이터니티 게임을 하면 시바이누가 소각이 된다는데, 아니 어떻게 게임을 하면 시바이누가 소각이 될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시바이누 웹3 기반 게임과 시바리움 그리고 소각에 대해 잠깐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코인 소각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코인 소각은 암호화폐나 디지털 자산의 일부를 영구적으로 파괴하는 프로세스를 의미하는데요. 이는 발행사가 일정량의 토큰을 소각하여 시장에 제거함으로써 토큰의 공급량 감소를 시키는 것을 말을 하는데, 시바이누는 코인을 사고 팔았을 때 수수료만큼 소각을 합니다. 근데 게임을 하면 소각이 된다는데, 지속적으로 소각을 해준다면 발행량 대비 코인 개수가 줄어들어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는 거죠. 바로 이 시바이누 마케팅 담당자인 루시가 최근 시바 이터니티 게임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시바이누 기반의 게임 방법과 코인 소각에 대해 한층 더 발전하고 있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그 중심에는 바로 시바 이터니티 카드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단순한 게임을 즐기기만 하면 시바이누 토큰 소각을 해준다는 점인데요. 오늘은 이 게임이 어떻게 시바이누의 토큰 소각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바 이터니티는 플레이어가 카드 게임을 통해 즐길 수 있는 웹3 기반 게임인데요. 루시는 이 게임이 대규모 플레이를 통해 소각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요. 시바 이터니티는 시바리움이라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운영이 되는데, 사람들이 이 게임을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시바리움의 거래량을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플레이어들은 게임 내에서 거래를 할 때 본 토큰이라는 가스 토큰을 사용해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시바 이터니티에서 본 토큰을 사용해서 거래를 하는 것은 소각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이 본 토큰을 통해서만 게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본 토큰이 사용량이 증가하면 시바이누의 소각으로 이어집니다. 그 이유는 시바리움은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소각해 활용하는 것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그럼 이 플레이어들이 게임에 참여할수록 소각 속도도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시바이누의 개수를 줄이고 점점 시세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죠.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시바이누 NFT인 시보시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게임 플레이어들은 이터니티를 플레이하기 위해 최소한의 하나의 시보시를 소유해야 합니다. 그럼 시보시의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되며 이 전체 시바이누의 생태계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21년도 큰 상승을 보여줬던 이 시바이누가 소각을 통해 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바로 비탈릭 부테린이 410조 개의 시바이누를 소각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시바이누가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겁니다. 시바리움은 시바이누의 공급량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바리움 출시 이후 560억 개의 시바이누가 소각된 사실은 시바리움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소각을 하고 있다지만 여전히 총 개수에 비하면 얼마 안 되는 양입니다. 총 발행량이 1경계 중에 45% 되는 물량이 비탈릭 부테린을 통해 소각이 되었고, 물량은 589조 개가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시바 이터니티는 단순한 게임이지만 시바이누의 소각을 도와줄 수 있는데 이 시바이누 생태계를 더욱 활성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시바 이터니티는 핸드폰에서 다운을 받아서 할 수 있는데 플레이스토어에서 시바 이터니티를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셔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운받으셔서 시바이누의 소각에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다같이 게임도 하고 소각도 시켜서 시바이누 폭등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손실본 금액 때문에 힘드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고 힘든 시절을 이겨내서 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처음 코인을 접하고 시작한 게 21년 상승장 막바지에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방구석에서 매매하고 방송이 해보고 싶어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트레이더지만 제가 회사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21년도 한창 상승장 때 이 회사 동료들은 돈을 넣어놓고 한두 달만 있으면 수익이 10배는 쉽게 불어난다고 얘기를 해줘서, 그래서 투자를 해본 적도 없는 저는 큰 욕심이 나서 그만 이 아사리판 같은 코인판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저는 큰 욕심에 돈을 많이 넣어놓으면 그만큼 벌겠지, 100% 수익 보면 그걸로 대출 금방 갚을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대출 좀 알아보자 하고 대출을 받고 돈이란 돈은 다 끌어모아서 매수 타점을 알려준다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갔는데요. 이때부터 뭔가 많이 잘못되긴 했지만 그걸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수익을 보며 코인이 돈 벌기 정말 쉽구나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매매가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깡통을 찼는데 현실 부정이 그만 그걸 복구해야겠다는 생각에 주변 지인에게 돈도 빌리고 집담보대출까지 받고 병신같이 다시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소위 이 깡통을 두 번이나 차면서 그때서야 느낀 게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바보같이 행동을 하면서 피해를 주고 있구나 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다는 명분 하나에 공부도 안 하고 리딩방에서 시키는 대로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책도 사서 읽고 차트 공부도 많이 했고 결국 매매를 다시 시작해서 이제는 빌린 돈도 다 갚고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보고 있으면 저처럼 리딩방에 당하고 아무 근거도 없는 매수를 하는 사람들을 보며 저를 보는 것 같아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말을 드리는 게 제 영상을 좋아하고 봐주시는 형님 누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빠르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절대 불법 리딩방처럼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며 거짓되고 사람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는 잘못된 종목 추천을 드리자는 게 아니고요. 이번 시즌 큰 상승을 보여준 밈코인, 이 밈코인을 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밈코인이 뭐냐 하신다면 SNS나 인터넷, 게임이나 농담에서 시작돼 장난처럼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잘 아시는 코인 있으시죠? 바로 도지와 시바이누인데요. 이렇게 밈코인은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재미와 유머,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퍼져서 친근감 있게 다가오는 녀석입니다. 그 테슬라 CEO 아시죠? 바로 도지의 개버지 일론 머스크도 재미삼아 만든 게 도지라고 밝혀 논란이 엄청 컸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이 트위터로 테슬라 결제를 비트코인으로 받는다는 기사 하나만으로 그날 갑자기 비트코인 시세를 20%나 끌어올렸습니다. 이 도지코인도 트윗으로 인해 4원도 안 하는 코인이 800원 이상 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그래서 이때 밈코인이 수익을 크게 안겨다줘서 크게 수익을 준다는 의미로 생각을 많이들 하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번 시즌 밈코인의 열풍을 다시 보여준 이더계열의 페페나 솔라나 계열의 봉크 같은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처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밈코인 비밀리에 찾아낸 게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이 투자한 RWA 실물자산 토큰. 최근 온도코인이 크게 오르면서 업비트에서는 RWA 관련 코인인 폴리메시 같은 것들이 일주일 사이에 500% 이상 크게 올라갔었죠. 앞으로 이 RWA 밈코인이 출시된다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제가 찾아낸 이 밈코인이 바로 RWA 계열의 밈코인인데요. 앞으로 다가올 시장은 다시 한번 RWA가 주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 토큰인데요. 그럼 우리 시청자 형님 누님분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다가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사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매수하시면 1000배만 올라도 5,000원이면 5천만원, 만원이면 1억. 아, 진짜 100만원만 넣으셔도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근데 이 시바이누 코인 처음 나왔을 때 초창기에 400만원 매수해서 1조 8천억 수익을 본 사람처럼 인터넷 기사나 뉴스에서 보여지는 주인공이 누가 되어 있을까요? 바로 시청자 형님 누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주위에 코인으로 돈 벌어서 대출 갖고 집 사고 차 바꾸고 건물 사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 부럽다는 생각밖에 안 들죠. 근데 이제 우리 형님 누님들이 강남 건물주가 머지않았다는 겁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이 RWA 밈코인은 봉크, 페페처럼 4000%, 5000% 이상 상승이 가능할 종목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집이 이렇게 들어온 후 바닥을 잘 다지다가 상승했죠. 제가 지금 이런 종목을 찾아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고 바닥을 잘 다지다 올라가겠죠. 차트는 비슷한 매집 기간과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상승 폭발하는데 지금 보시는 차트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유사하죠. 곧 상승이 시작되겠죠. 이렇게 상승이 시작되고 나서 관심 받을 때 이때 사시면 곤란합니다. 물릴 가능성이 커지니까요. 지금 이 하락장 속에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물려 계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셔서 금액만큼 멘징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형님 누님들 수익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이 RW 밈코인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수익을 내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010-5798-5994, 010-5798-5994. 제게 지금 문자를 보내주시면 비밀리에 입수한 이 밈코인 보내드립니다. 크게 상승이 가능할 종목이고요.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차례대로 보내드릴게요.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손실 나신 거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해요. 수익 본 걸로 시바이누 아래서 쓸어 담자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큰 수익으로 졸업까지 이룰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리고 소개해드리는 이 종목에 투자를 하신다면 정말 좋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보내드리고요. 소통하며 경제적 자유를 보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날아가는 차트를 보시며 아, 조금만 내려오면 사야지 하다가 수직 상승하는 차트를 많이 보셨을 건데요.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에 제게 받아보셔서 투자해보시길 바랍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하다 보면 고민되는 물건이 있는데 살까 말까 하다 매진이 돼서 못 사셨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종목 말고 다른 코인을 매수했다 물려 골치 아파하지 마시고요. 이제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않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루다였습니다.